안녕하세요, 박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두나입니다.
여름특집 생방송 음악캠프 오늘 첫 무대는요, Operation to Ready, 준비된 작전이란 뜻이죠. 신인그룹 O2R이 여름 분위기가 물씬 나는 무대로 꾸며주셨습니다.
네, 산으로 바다로 조금이라도 더 시원한 곳을 찾아 떠나는 휴가철이 되었습니다.
네.
대문을 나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차를 타고 떠나지 않아도 됩니다.
편안하고 시원한 음악 세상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즐겁고 네.
여름특집 생방송 음악 캠프. 자, 오늘은요, 애심과 타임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태사자의 컴백 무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예, 세계적인 색소폰 연주자 케니지의 특별한 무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노래의 마술사 한영애 씨의 신곡 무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유승준 씨의 콘서트 소식, SES의 근황, 그리고 YJ 패밀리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이번 무대는 여러분들께 좋은 시간 만들어드리는 여름 요정 클레오의 무대입니다. Good Time.
Good time!